한마디로 그냥 대박이었어요. 이 장마를 보고 진짜 가슴이 뭉클해지고 내 심장에 체온이 일 도는 올라간 느낌을 받았습니다.
너무 감동적인 영화였고요.
저희가 그 당연하게 여겨왔던 자유를 탈북하신 분들이 내려오셨을 때 어떻게 느끼는지 알 수 있었고요.
깨끗한 생수를 먹고 아주 상쾌한 그런 느낌? 예, 그런 느낌을 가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영화를 본 것만으로도 여행을 갔다 온 것 같은 그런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대한민국을 살아야 가야 될 다음 세대와 그리고 그 중간에서 남한과 북한이 그 메신저 역할을 잘 해야 되는 우리 탈북자들이 우선적으로 봤으면 참 좋겠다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
대한민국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꼭 보셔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강력히 강추합니다.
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이 영화가 이바지 되기를 바랍니다.
대한민국 모두가 봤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
이 영화가 앞으로 대한민국을 살리는 번창을 하게 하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장마 화이팅!
장마 화이팅!
장마 화이팅!
장마 화이팅!
장마 화이팅!
저는 두 번 봤습니다. 장마 화이팅!
장마 화이팅! 많이 보러 오세요.